토지 앞쪽에 흐르는 계곡이고요. 계곡의 폭은 한 팔에서 십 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구십칠 평, 지목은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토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해발 고도는 약 삼백사십오 고지 정도 되고요. 전기는 들어와 있고 물은 현재 마을 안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도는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묵혀져 있는 땅이 매물로 나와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마을에서도 가장 좋은 자리고요. 전면 도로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나무가 있는 곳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안쪽 경계는 저 주택이 있는 바로 앞까지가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이 계곡을 접하고 있고요. 여기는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마을 안에서도 위치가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해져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계곡을 넓게 접하고 있고, 계곡 옆에 붙어있는 국유지도 사오십 평은 좋게 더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을 안에서도 위치가 상당히 좋은 곳에 놓여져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구십칠 평, 지목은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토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해발 고도는 약 삼백사십오 고지 정도 되고요. 전기는 들어와 있고 물은 현재 마을 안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도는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입하는 비용은 추가로 부담하셔야 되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토지는 나대지 상태입니다. 토지 활용도는 뭐 주택부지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계곡이 흐르고 있어 가지고 여름이 되면 여기서 충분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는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자, 이 마을에 위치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나무는 시골에는 대부분 마을에 뭐 보호소 같은 게 있습니다. 이 나무가 그렇다고 생각이 들고요. 위성으로 봤을 땐 이 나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안에는.
내 땅 안에 있다고 해서 이 나무를 막 베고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지양해야 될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이 마을에서도 이 나무는 약간 보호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그냥 그대로 두시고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안쪽에 보시면 주택 있습니다. 저 주택 바로 앞까지가 경계입니다. 뒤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마을에 운동기구가 있고요. 저 운동기구 바로 앞까지가 경계입니다. 여기는 마을 안에 위치해 있고 차량의 교행도 상당히 많은 곳이고요. 무엇보다 주변에 기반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안쪽 경계는 주택 있는 바로 앞까지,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안쪽에 있는 이 집은 아닙니다. 토지 아래쪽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물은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주변에는 펜션, 뭐 전원주택, 농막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이 겨울이어서 조금 이렇지 여름이 되면 정말 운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묵혀져 있는 땅이 매물로 나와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마을에서도 가장 좋은 자리고요. 전면 도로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나무가 있는 곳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안쪽 경계는 저 주택이 있는 바로 앞까지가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고요. 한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구십칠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과거에 집이 있던 곳이고 지금은 현재 나대지 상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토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해발 고도는 약 삼백사십오 고지 정도 보시면 되고요. 토지 바로 옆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 현재 물은 없습니다. 주변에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물은 신청만 하시면 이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토지 활용도는 뭐 여기서 전원주택 부지나 펜션 부지 이런 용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